오십이 회 고창 모양성제가 오늘 개막합니다. 남원시가 연구기관과 화장품 업체와 함께 바이오 산업 발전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. 고창 모양성제가 다음 달 이일까지 닷새간 고창읍성과 전통예술체험마을, 꽃정원과 고창그린마루 일원에서 열립니다. 쉰두 번째를 맞는 올해 축제에선 고창읍성 쌓기 챌린지와 답성놀이 등 모양성의 역사적 의미를 되새기는 다양한 체험 행사가 마련됩니다. 남원시가 바이오산업연구원, 한미화장품과 함께 바이오산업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. 세 기관은 앞으로 남원지리상권 생물자원의 발굴과 산업화, 협력, 시장 개척 등 여러 분야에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. 남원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천연물 중심의 바이오 산업 생태계를 구축과 지역, 기업 수출 확대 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임실군이 다음 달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임실치즈 테마파크 일원에서 김장 체험축제를 진행합니다. 행사장에서 직접 김장에 참여할 수 있고 택배나 현장 수령 등을 통해 절임 배추와 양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김장 체험과 온오프라인 판매 행사 사전 예약은 다음 달 십사일까지 가능합니다.